연애 관계뿐만 아니라 직업도 해결되지 않은 어린 시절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긴 합니다. 기본적으로 배우자와 직업 선택은 모두 우리의 개성과 성장 과정을 반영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어린 시절의 중요한 경험을 재현하고 충족되지 않은 어린 시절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직업, 그리고 연애 상대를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선택한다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무의식이 가지고 있는 힘과 내면의 이미지는 우리가 누구와 사랑에 빠지는지 뿐만 아니라 어떤 직업을 선택하는지에도 영향을 미치죠. 직업은 그 사람의 정체성을 분명히 대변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영화 감독 마틴 스콜세지의 초기 역작 중 택시 드라이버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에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직업을 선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나중엔 그 직업이 우리가 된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아무 직업이나 닥치는 대로 선택하지 않죠. 제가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상당히 다르게 우리는 이성적이 아닌 지난날의 경험들이 차곡차곡 쌓여있는 무의식의 힘을 통해서 이성 파트너를 선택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직업을 선택한다는 것은 어린 시절의 경험을 재현하고 습득할 기회를 찾도록 유도하죠. 그리고 이때 부정적인 과거 경험이 사랑과 직업 선택 모두에 더 큰 영향을 미치는 이유는 그로 인한 상처나 박탈감은 가능하면 치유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강박적인 사랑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어린 시절의 상처가 더 클수록 직업에 대한 집착이 더 강렬하고 강박적으로 나타날 수가 있죠. 배우자 선택과 직업 선택이 모두 무의식의 영향을 받고 또한 해결되지 않은 어린 시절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욕구에 의해서 그 동기가 부여된다면 이 둘 사이에는 분명히 관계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굉장히 합리적일 것입니다. 실제로 일과 사랑의 관계는 업무 스트레스가 가족에게 미치는 영향에 관한 연구, 그리고 직장 내 번아웃이 결혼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연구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영역입니다. 커리어 또는 결혼 번아웃으로 인해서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발견되는 흥미로운 현상은 이들이 두 가지를 혼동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직업 번아웃에 대해 불만을 토로하러 왔지만 진짜 문제는 결혼이다라는 것을 깨닫거나 반대로 결혼 번아웃이라는 문제 때문에 상담을 받으러 왔지만 진짜 문제는 커리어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아주 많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삶의 한 영역에서의 만족은 다른 영역에서의 만족과 관련이 있고 또 한 영역에서의 스트레스는 다른 영역에서의 스트레스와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남자는 바깥 일이 잘 풀려야 가족에 집중할 수가 있고 여자는 가족 문제가 잘 풀려야 바깥 일에 집중할 수 있다. 남자와 여자의 근본적인 차이점이 여러분들 여기서도 쉽게 발견되죠. 따라서 커리어와 결혼 번아웃 사이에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발견되었다는 결과는 결국 직장과 결혼을 중심으로 한 문화적인 영향보다는 이 두 가지 삶의 경험 사이의 내재적 관계와 더 관련이 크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현재 결혼 문화에서 맞벌이가 대세죠. 도시사회가 제공해주는 인프라는 풍부하지만 그 인프라를 유지하고 관리하는 데에는 외벌이로는 정말 힘들기 때문입니다. 커리어와 결혼 번아웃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어느 쪽의 문제이든 이 관계를 해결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을 해결하면 남녀 사이 여러 가지 갈등을 낳는 그 근본적인 원인을 발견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대부분의 경우 해결되지 않은 어린 시절의 문제와 관련이 있다는 것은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어린 시절 해결되지 않은 부정적인 사건, 사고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것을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리고 이것을 사랑하는 사람과 공유함으로써 그 짐을 나누어지는 것이 매우 현명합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